네, 먼저 어, 저희 영화의 연출 맡으신 유화 감독님 먼저 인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영화의 삼 년 전 배경이 수원인데 네, 반갑습니다. 예, 영화를 보셨나요, 여기는? 아, 예. 어, 다소 좀 불편한 <laughs> 내용이 있더라도 어, 좋게 봐주시고, 그 이 영화는 그 칠십 년대 얘기지만 아, 지금과 어떤 그 어떤 맞닿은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면서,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민호입니다. 어, 일찍부터 이렇게 영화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 영화 이제 개봉 첫 주차예요. 이제 시작인데, 어, 다음 주까지도 좀 더욱더 사랑받을 수 있도록, 네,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고, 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창배 역을 연기한 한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이게 저기 나쁜 놈은 아니죠? <laughs> 네. 아이고, 예, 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주위분들한테 좋은 얘기 좀 많이 좀 전해주세요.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일석의 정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영화 잘 보셨습니까? 네, 이게 아주 힘이, 힘이 센 영화입니다. 오늘 무대 인사 자체 이제 우리 레원이는 티비 어, 촬영 때문에, 드라마 촬영 때문에 같이 못 왔고요. 우리 딸 설현이는 일본에 공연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현이가 공약 백만, 관객 백만 하면은 춤추겠다고 해서 그 춤출 의상을 챙겨갔습니다. 내일 모레 안에 백만 돼가지고 춤 봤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마음에 드셨으면 주변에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오늘도 이변이 없는 한 저희 영화가 일 위를 할 거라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네, 다 여러분들 덕이고요. 어, 저희 그 뭐 네이버라든지 아직 개봉 시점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어, 여기저기 공격도 들어오고 이렇게 평점도 막 공격이 들어옵니다. 어, 우리 어, 민호는 여러분들이 지켜주실 거죠? 예, 바로 가시자마자 바로 평점 좀 이렇게 좋은 의견 좀 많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민호 씨의 깜찍한 인사와 함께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선 영화를 다들 보신 분이라 어, 깜찍한 게 좀 안 어울릴 수 있지만, 네, 저희 많은 공격 좀 잘 막아주십시오. <laughs> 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세요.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 저희 그 종대하고 우리 정시영 씨 살던 동네가 이제 삼 년 전에 수원인데, 예. 아, 보셨나요? 아, 또 오셨군요. 아, 반갑습니다. 그 영화는 어, 다소 좀 거칠고 센 부분이 있지만 그 충분히 메시지를 느낄 수 있는 영화가 아닐까 싶고요. 아, 그렇게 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저쪽 뒤에 남성분들이 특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laughs> 어쨌든 뭐 조금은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영화 바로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앞줄에 계신 모든 분들은 네, 네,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고, 네, 오늘 하루 <laughs> 즐거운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창대역을 연기한 한재영입니다. 네, 떠오르는 씬스틸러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누군지 아무도 모르시죠? 아, 마음이 편하네요. 아, 제가, 저는 이 영화에서, 어, 얼굴 보면, 보면 뭐 악역으로 이제 보실 수 있겠지만 저는 악역이 아닙니다. 저는 천사입니다. 천사. 김종대 군은 무진장 도와주는 천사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도와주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저 보시면 주위 분들한테 좀 소문 좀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좋은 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길수역의 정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앞에 건 무대에서 할 때 계셨던 분들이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그, 에, 아무튼 감사드린데 죄송한 면이 있습니다. 또, 예매 다 하려면 그, 입장료도 만만치 않을 텐데, 어, 나중에 우리 민호 군이 어떻게 보답을 하겠죠, 뭐. 그, 그, 저, 뒤에 계신 분들은 아마 이제 영화 처음 보러 오신 분들 텐데, 영화 잘 보시고요. 어, 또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어, 어른들만이 볼 수 있는 미성년자 관람 불가 영화. 우리 설현이가 백만 되면은 저기 춤춘다고 공약을 걸어서 일본에 공연 갔는데 지금 무대에서 가져갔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백만 되면 아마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어, 뒤에 계신 분들은 이게 앞에서 무슨 상황이 벌어지는지 당황스러울 건데요. 저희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어, 혹시 저희 다음 시사회가 어디서? 아, 그런가요? 네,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laughs> 네, 어, 민호 씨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하지만 영화도 어, 우리 민호 씨 사랑한 만큼 우리 강남 천구백칠십 영화도 사랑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어, 이민호 씨가 강남 천구백칠십 하면 천만 한번 딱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이제 이것도 좀 민망하네요. 네, 강남 천구백칠십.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먼저 저희 강남 천구백칠십의 연출 맡으신 유아 감독님 먼저 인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영화 아, 봐주시러 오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영화는 어, 칠십 년대 얘기고요. 굉장히 거칠고 폭력적인 시대를 살았던 우리 출구 없는 청춘들에 대한, 대한 얘기, 이야기입니다. 아, 재밌게 봐주시고요. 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 약간 앞줄만 보면 데자뷰인가 라는 생각도 좀 들긴 드는데. 네, 어쨌든 어, 오늘 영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이제 오늘 개봉 첫 주차입니다. 다음 주에 또 더 좋은 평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창배 역할을 연기한 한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laughs> 아, 인상이 별로 안 좋죠. <laughs> 그리고 아니건 아니고요. 예, 이렇게 김종대 군을 도와주는 이 조력자 역할인데요. 예, 좋은 일도 같이 함께하고 나쁜 일도 같이 함께하고 <laughs> 많이 이렇게 도와주고 옆에서 그런 역할이니까요. 좀 악역 아닙니다. 예, 착한 사람이에요. 예, 착한 나라 사람이니까 <laughs> 예, 재밌게 봐주시고요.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단기수옥의 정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어, 개봉했는데 벌써 여러 번 보신 분들 계시죠? 그걸 감사하면서 또 죄송스럽기도 합니다. 근데 영화라는 게 우리 영화가 특징이 저 한번 볼 때는 액션이 세다 보니까 그 감정선들을 살짝살 놓칠 수도 있는데 두세 번 보면 또 뭔가 딴 게 보이더라고요. 저도 정말 그렇죠. 네, 고맙습니다. 아무튼 뭐 여러분들의 사랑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랜만에 나온 미성년자 관람불가의 영화 어른들끼리 잘 보시고 조심히 집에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사실 어, 저희 영화 어, 사랑해 주신 것도 감사하지만 어, 사실 그 저희 제가 이렇게 영화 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이렇게 민호 씨 팬처럼 정말 애정을 갖고 현장이나 우리 이렇게 해주신 분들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너무 다시 한번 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저기 그 오셔가지고 아무튼 항상 저희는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민호 씨 인사 듣고요. 어, 저희는 다음 극장으로 넘어가시죠.
네, 어, 진한 포옹만큼 진한 영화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